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와, 여기는 신길동에 있는 애플트리 다육에 방문을 했는데요. 와, 요 세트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와, 아담하고 아주 깜찍한 아이들 화분 포함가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일 번 세트입니다. 일 번 세트. 자, 팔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분 포함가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뻐요. 일 번입니다. 자, 페트리시나 들어가 있어요. 페트리시나. 진짜 예쁘죠? 파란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라탐 들어가 있습니다. 요 잎장 끝에 자, 초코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와, 화분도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아이시그린 들어가 있어요. 이도의 얼굴을 하고 있고요. 아주 뽀얗게 분을 입고 있는 이 아이. 자, 아이시그린 들어가 있고요. 아메치스 들어가 있습니다. 목지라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고요. 자, 여기는 환염 맥도가리 들어가 있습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뭐죠? 진짜 예쁘죠? 와, 이렇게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화분은 이렇게 생긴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흑장미 들어가 있습니다. 흑장미. 와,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있는 아이들 화분 포함가고요. 자, 화분채 보내드리는 세트입니다. 자, 색감도 예쁘고 너무 아담하고 예쁜 사이즈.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자, 일 번 팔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분 포함 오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진짜 너무 예쁘죠? 자, 이 번 가겠습니다. 자, 이 번 칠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분 포함가고요. 가격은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보여드릴게요. 자, 아모르 파트 들어가 있어요. 아모르 파티. 자, 사각분에 심어져 있고요. 색감은 이렇게 예쁜 색을 하고 있네요. 와, 진짜 사이즈도 예쁘고 베란다에서 키우기 아주 딱 좋은 사이즈예요. 너무 예뻐요. 롤리폴리 들어가 있습니다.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사과빛을 하고 있어요. 자, 복숭아빛하고 많이 어울리는 색이에요. 자, 목지라가 이렇게 건강한 아이 롤리폴리 들어가 있고요. 파랑새 들어가 있습니다. 파랑새. 요거 좀 보세요. 잎장 끝에 핑크색가 되었어요. 자, 자주색 둥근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와, 이 아이 이름이 뭐죠? 진짜 너무 예뻐요. 요거. 와, 사이즈도 좋고 귀염귀염해요. 자, 너무 예쁜 아이들 베란다에서 아주 딱 좋은 사이즈들이에요. 원종 콜로라타 들어가 있습니다. 색감 이렇게 예뻐요.
멕시코 로즈 들어가 있습니다. 멕시코 로즈. 자, 이렇게 생겼고요. 샤넬 핑크 들어가 있어요. 샤넬 핑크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자, 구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번 세트 분 포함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칠 종이 들어가 있어요. 삼 번 가겠습니다. 삼 번. 자, 팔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분 포함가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진짜 예쁘죠? 이 아이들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세트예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두의 얼굴을 하고 있고요. 이런 빨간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모노케로티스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 금기 있는 아이 진짜 예쁘죠? 홍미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얼굴 이렇게 생겼어요. 사각분에 심어져 있고요. 아이시 그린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시 그린 이렇게 통통하고 예뻐요. 환염 맥도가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콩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요. 너무 귀엽고 예뻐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잎장 끝에 빨간색으로 콕 찍었네요. 프리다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다. 자, 잎장 끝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자, 물이 들었고요. 화분은 이렇게 고급진 화분이에요. 여기는 크림 로즈 들어가 있습니다. 와, 진짜 예쁘죠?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아우, 진짜 예뻐요. 자, 팔 종이 들어가 있는 삼 번입니다. 분 포함가 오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사 번 세트 가겠습니다. 진짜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와, 사이즈도 진짜 아담하고 너무 예뻐요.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칠 종이 들어가 있는 사 번 세트 분 포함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보여드릴게요. 모나리자 들어가 있어요. 모나리자. 자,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삼두의 얼굴을 하고 있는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누다 들어가 있습니다. 와, 오렌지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든 루라 들어가 있고요. 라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목지라가 이렇게 건강해요. 자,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애플미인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이 통통하고요. 콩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여기 있는 아이는 러블리 베어입니다. 와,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손톱 끝 좀 보세요. 요거 너무 예쁘죠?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이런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아, 이 아이는 정확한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이름을 사장님께서 해 놓지 않으셨어요. 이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샤넬 핑크 들어가 있어요. 샤넬 핑크. 자, 이렇게 팔 센티미터 이상 하는 샤넬 핑크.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아이들 사 번 세트입니다. 자, 칠 종이 들어가 있고요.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오 번 세트입니다. 자, 오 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자, 오 번 칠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분 포함 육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진짜 너무 탐나는 아이들이에요. 자, 보여드릴게요. 러블리 베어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예쁘죠? 아, 이것 좀 봐. 너무 예쁘다. 연지곤지 들어가 있습니다. 삼 두짜리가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니치 카울입니다. 요 분을 아주 뽀얗게 입고 있어요. 요렇게 통통하고요. 진짜 예쁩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뭐죠? 이름이 없어요. 여기 아가도 살고 있고요. 와, 이것 좀 봐. 진짜 반하지 않을 수가 없네. 이 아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애플미인입니다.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너무 귀여워요. 캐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입장에 솜털이 뽀송뽀송하게 나 있는 아이예요. 캐롤 들어가 있고요. 릴리시나 변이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오 번 세트입니다. 자, 오 번 세트 칠 종에 들어가 있는 분포함가 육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갈게요. 자, 육 번 가겠습니다. 팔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자, 분 포함 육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육 번입니다. 자, 와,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 이 입장 좀 보세요. 통통하게 생겼어요. 와, 핑크색으로 너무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캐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입장에 이렇게 솜털이 뽀송뽀송 나 있어요. 여기는 푸에블라 마리아, 푸에블라 마리아라고 쓰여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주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여기 십일 센티미터 하는 아이예요. 자, 십일 센티미터 되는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여기 화분은 이렇게 예쁜 화분이에요. 사두의 얼굴을 하고 있는데 진짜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여기는 핑크, 핑크 피치, 핑크 피치래요. 이 아이는 아주 동글동글하게 생겼습니다. 환엽 맥도가리, 요 환엽 맥도가리, 요 얼굴이 진짜 장미꽃처럼 생겼죠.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연두색하고 노란색으로 어우러져 있는데 진짜 예쁩니다. 이 아이. 자, 여기도 자, 환엽 맥도가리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아모르 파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모르 파티 요 색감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해서 육 번 세트입니다. 육 번 세트 팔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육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육만 원이고요. 자, 이쪽에 가겠습니다. 여기. 자, 예쁘죠? 여기는 칠 번 세트 팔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분 포함가 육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샤넬 핑크. 이렇게 자, 팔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샤넬 핑크 홍미인입니다. 어우, 너무 예뻐요. 요거 목지라도 이렇게 건강하고요. 노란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너무 앙증맞고 예뻐요. 진짜 이 아이 좀 봐. 모노캐로티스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모노캐로티스 금. 자, 이 아이 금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이 아이도 금인가요? 자, 여기 줄무늬가 쭉쭉 가 있어요. 화이트 골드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 골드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스토미 적심 군생, 스토미 적심 군생이래요. 얼굴 이렇게 사두의 군생을 이루고 있네요. 여기는 콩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이름이 없습니다. 여기 이 아이, 어우, 진짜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이름이 뭐죠? 이 아이가 혹시 오로라인가요? 자, 요렇게 해서 와, 여기는 칠 번 세트입니다. 아, 칠 번 팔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분 포함가고요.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이렇게 세트를 예쁘게 해주셨는데요. 사이즈가 너무 아담하고 예뻐요. 자, 예쁘게 이렇게 심어 놓은 요 아이들 가격도 착하고 진짜 예쁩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